우리 너 음셰프 처음 왔으니까.
음.
아, 저번에 왔었잖아.
응, 한번 왔었지.
어, 그때 시즌, 아, 맞네. 그때 느낌하고 좀 많이 달라졌어.
왜요? 어떤데요?
나이도 들었고.
네. 참나, 이거 뭐 하는 거야?
이리 와. 야, 어떻게 낭떠러지네.
우리가 살려면 뛸 수밖에 없어.
아, 나 못해, 못 뛰어.
정신 차려. 자, 뛰어야 돼. 하나, 둘,
나, 나 못하겠어. 정신 차려.
둘.
이 새끼야, 이러다 다 죽어.
정신 똑바로 차려. 뛰는 거야. 하나, 둘, 셋. 형! 형, 괜찮아? 괜찮냐고! 아, 배고파. 빨리 와. 사람 불러놔 뭐 하는 거야. 빨리 올라.
아, 야, 재밌지 않니? 어? 이거 하는 거야, 그냥. 아우. 어때? 지금 시작, 아우, 오프닝 시퀀스 이게.
아니, 뭐 시작부터 엄청 힘드네. 어.
왜냐면 내가 처음에 이렇게 꽁트처럼 초반에 시작하는 이유가 뭔 줄 알아?
왜?
배우들이 유튜브라고 나태해져서 와.
나 유튜버인데? 난 엄청 기대와 어떤 욕심을 많이 부리고 왔는데?
지금?
어.
그럼 미안해. 내가 왜냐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멋있게 왔어?
아, 또 이게 내 거 할 때는 내가 또 이제 게스트 분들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또 내가 오늘 게스트잖아.
어, 어. 근데 지금 이거는, 야, 이 분위기가 아니라 너 롯데월드 컨셉이잖아, 지금은.
어, 뭐 어때?
너 롯데월드 고적대 사이에 있으면 아무도 몰라, 지금.
아니, 너무 좋아.
그 정도로 화려해, 지금.
좋아.
<laughs> 그래서 내가 얼마 전에 네 유튜브 딱 가가지고 내가 대접을 받았잖아?
어.
화장실 쓰레빠를 신겨놓고, 어?
어.
마지막에 편집된 보고 기절했잖아. 하찮은 쓰레빠 던져준 거 봤어?
<laughs> 봤어, 우리 피디가. 어.
야, 진짜 그게 너무 웃기더라.
그래서 내가 오늘 또 UM believable, 음셰프 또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역시 유튜버라 다르네.
여기, 저기 구독자 애칭 뭐야?
어. 아직 안 정했어.
음.
너 뭐, 너 씩씩이잖아.
난 씩씩이.
우리도 구독자들의 애칭을 구독자 식구들한테 애칭을 올려달라고 한 다음에 좀 추첨을 통해서 고르려고.
음. 음. 나 아이디어 하나 있어.
뭐?
음큼이들 어때?
어? 괜찮은데?
너무 괜찮지?
야! 여태까지 한 번에 들어가지고 빠온 거 처음이었어.
음. 빡 온 사람 없었지?
아니, 우리 감독님이 엊그저께인가? 음마 이걸로 하재.
<laughs>
음하. 음하가 뭐야? Hi 줄임말이라 hi.
어.
아, 느낌 없었는데 너, 너무 좋은데?
음.
은큼이들?
음.
어. 으, 은큼이들. 은큼이 너무 이쁜데? 어, 너무 마음에 들어.
괜찮지?
왜냐면 나는 우리 그 애칭에 내가 음 believable, 음 셰프 이게 있어서 음을 넣고 싶었어.
음. 음.
어, 은큼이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다.
음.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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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laughs> 나 이거 뭔지 알아. 이 형, 이제, 이제 할 말이 없어져가지고 <laughs> 하는 행동이잖아.
맞아. 뭐 채울 게 없어가지고.
너무 일차원적인 거 아니야, 형?
근데 너 알지?
어. 뭐.
사람이 일차원적인 게 먹힌다?
내가 그 너무 사랑하잖아.
어, 내가 이거는 은큼이들한테 내가 팁을 하나 줄게요. 누구를 진짜 얘를 열받게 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완전 진짜 으악하게 하고 싶을 때는 방법이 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
아.
그중에 최고가 뭔 줄 알아? 뭐? 가만히 있다가 어. 음, 메롱이 사람 환장해. 논리적으로 싸우다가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음, 이러면 눈알이 뒤집혀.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이잖아.
어? 이거 지금 전 여자친구다. 이 경험담, 경험담 지금 전 여자친구다. 그치?
뭐 먹을까? 뭐 먹어야 되는데?
뭐 있어, 오늘 뭐 있어?
일단은 오늘 네가 온다고 해서 삼합을 준비했어.
기가 막히네. 보통 삼합은 이제 수육, 그리고 저기 뭐냐, 홍어, 신김치.
어.
이게 삼합인가?
사- 뭐 그렇게 먹지.
응.
근데 오늘 내가 준비한 거는 지금 제철 음식을 하나 넣었어. 소라.
소라. 소라 되게 좋아해.
진짜 좋아해?
응.
오케이. 감바스.
감바스 환장하지.
목살.
목살은 뭐. 응, 얘기해.
얘기 다 했는데. 우리 너 음셰프 처음 왔으니까, 아 저번에 왔었잖아.
응. 응, 한번 왔었지.
어, 그때 시즌, 아 맞네. 그때 느낌하고 좀 많이 달라졌어.
왜요? 어떤데요?
나이도 들었고.
네. 참나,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전체적으로 성숙해졌고, 그때는 나 혼자 했었다면 지금은 우리 스태프들과 같이 어, 하기 때문에 나, 내가 느끼는 감정은 결혼한 느낌이야.
어. 어. 응. 응. 어.
안정감이 있어.
어.
어, 마음이 안정감이 있어.
어.
그때는 불안했거든. 뭐가 하나 잘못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이게 마음이 너무 좋은 상태야.
음. 형, 내가 그때 갔을 때랑 지금 이제 오프닝을 하고 시작을 좀 한 지 이제 막 한 십 분 지났나?
응. 어, 맞아.
느낀 점은 형 말대로 전에는 형이 했었을 때 고군분투하는 어떤 그 느낌이 있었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믿는 팀들이 있잖아.
어,
그니까 그때부터 더한 것 같아.
어떤, 어떤, 어떤 부분?
뭐가 더해. 그래서 난, 아, 팀을 진짜 잘 만났다. 이 형이 가지고 있는 열정과 에너지를 담을 수 있는 팀들을 만나서 그게 더 배가 되고 있구나.
그때 나는 부정할 수 없어. 왜냐면 그때는 내가 내가 하다가 잠깐만 카메라 <laughs> 앵글 옮기고 사운드 옮기고 이러냐고 내가 집중할 게 너무 많았는데 지금 오로지 여기서 해야 될 게 뭐 있나 이거만 보니까 어.
맞지? 어. 맞아. 어. 그래서 우리가 그때 그랬잖아. 뭐 이렇게 좀 뭐 이렇게 하고 있다가 갑자기, 야, 너 이거 저거 뭐냐, 콩콩이 가져올 테니까 이거 타. <laughs> 갑자기 갑자기 뭐라고? 뭐, 뭐를 타라고? 야, 콩콩이 가져왔으니까 타. 야, 노래. 야, 이거 노래방 있으니까 노래 불러. 뭐라도 해.
아니, 예능 했을 때 그걸 같이 했잖아.
아, 아,
근데 그때 전현무 아나운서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 저 좋은 게스트들을 모시고 아 너무 아쉽네요.
음, 음.
아가 더 할 수 있는데. 아, 나 너랑 얘기하다 보니까 요리할 생각. 너 이번 저녁 그냥 굶을까 우리?
안 돼, 안 돼. 나 배가 너무 고파.
아, 고파?
어, 진짜 고파.
아, 얘기가 너무 재밌어서 요리하러 가면 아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아, 그래?
응.
오케이. 왜냐면 보통 내가 요리를 해주는데 너랑 있으니까 같이 온 느낌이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아, 미치겠네 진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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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갑자기 섹시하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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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나, 나도 그럼 위에 벗을게. 어? 너무 섹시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 에이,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아니야, 아니야. 어딨어, 삼겹살? 어머, 이거 좀 이따, 이거는 잘 피해주세요.
아, 잠깐, 타임. 너 지금 다 연출하고 왔네.
뭐가?
이거 가서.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마이크 때문에 이렇게 숙이니까 이게 명치까지 보여서.
되게 치밀하다. 와, 오케이, 알았어. 아, 아, 되게, 야.
모자이크, 모자이크, 모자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자이크. 어우, 맛있겠다.
아우, 예술이지. 아, 맛있겠다.
아, 이거 빨리빨리 타겠다.
야, 너무 빨리 익는다. 그지? 기분 어때?
지금 되게 기분 좋아.
그래?
음. 여기가 되게 공기가 좋네.
너무 좋지?
원래 이런 데는 소주 먹잖아요? 은큼이들? 여기서 소주를 먹으면은 취하는 줄을 몰라.
맞아.
그러다가 이제 다음날 머리 다 뽀개지고 안전뱅이 되는 거야.
그 안진뱅이 되는 거야.
아유, 아, 아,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아, 근데 UM believable 시즌 투 시작해서 축하드립니다.
어, 고맙다, 진짜. 어? 난 네가 이렇게 와줘가지고 나는 너무 행복하다. 이게 감바스 들어간 빵인데 이렇게 좀 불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맛있을 것 같아서.
아, 해본 건 아니고?
아, 이게 그냥 어, 내가 난 요리를 원래 막 만들어서 하잖아.
어.
근데 이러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야, 그것도 참 그래. 신기해.
왜?
난 요리를 못해. 그러니까 흥미가 아예 없어.
근데 그것도 요리도 네가 해버릇하면 하는데 네가 잘 아니, 안 해, 많이 안 해보니까 그런 거야. 아니, 내가 이번에 좀 바뀐 거라고 하면 옛날에는 내가 요리를 집에서 다 가져와서 해줬거든.
아. 아.
그런데 밀키트가 너무 잘 나오는 거야.
아이, 그치.
너무 좋잖아.
요즘, 요즘 장난 아니야. 거의 뭐 음식 전문 과학자분들이 만드는 게 밀키트야.
야, 이것도 지금 맛가짐 푸드라고.
어. 맛 가진 푸드?
어, 맛가짐 푸드.
광고야?
아니야. 여기는 내가 맛있어서 진짜 가져온 거야.
어.
어.
맛 가진 푸드.
응.
맛있대요.
진짜 맛있어. 밤바스를 이렇게 사서 해먹기가 쉽지가 않거든.
저 여기 전완근 좀 잡아주세요.
요즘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야, 야, 진아, 힘 빼.
어, 힘 안 줬어.
힘줄 봐, 와. 야, 불하고 힘, 힘줄이 있을 거냐. 이야, 기가 막힌데? 어? 우리가 또 운동 패밀리로서 이런 거 인정해주지.
아니, 문석이 형이 몸이 진짜 좋은데.
아이, 그런 얘기 하지 마. 야, 은큼이들 은큼해져.
형, 이 형 오늘 기분 좋아서 잠 잘 잔다.
어, 나 기분 너무 좋아, 지금.
어, 다 익었는데?
죽인다.
뜨거워?
음! 어때?
야들야들하게 진짜 잘 구웠다.
예술이지?
음.
어? 야, 인구야, 같이 너랑 요리하니까 <laughs> 너무 좋은데?
음.
너 일주일에 하루씩 시간 괜찮니?
나?
괜찮아?
나 바빠.
어, 응, 맛있어. 진짜 거짓말하고 같이 하니까 너무 좋다.
편해?
어, 진짜 너무 좋아. 인구야, 이, 이제 내가 할게.
어, 아.
줘.
아.
잉구기. 어. 좀 쉬어.
<laughs> 다 했는데 막 다치는 기분이네.
<laughs>
<laughs> 야, 고생은 내가 다 했는데.
음. 여기서 또 편집점 갈게요.
<laughs> 음, 형 고기 잘 굽네. 응? 면이야?
스파게티 감바스.
아,
너는 뭐야? 지금 유튜브 지금 하고 있잖아.
음.
하면서 힘든 건 없어?
나?
응.
너무 재밌어.
아, 그래? 너한테 약간 좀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어?
처음엔 브이로그로 시작했어.
응. 맞아.
팬분들한테 나의 일상을 좀 더 더 친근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시작을 했다가, 음,
야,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너 유튜브 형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
물어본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때부터 너는 계속 한 거야.
그치. 그래.
구독자 수가 이제 나보다 많아졌어. 대단한 거다, 진짜. 멋있어.
일단 내가 유튜브를 함으로써 쉴 때도 뭔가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응.
근데 이게 나쁜 의미가 아니야.
그렇지.
왜냐면은 우리가 작품 들어가면 그 하나의 프로젝트를 가지고 몇 개월 내지 뭐 며칠을 쏟아붓잖아.
어. 그치.
근데 이제 그거 끝나면 당연히 막, 아, 쉬고 싶다. 아, 쉬니까 좋다. 여행 가면은 뭐, 아, 좋다. 이러잖아.
어.
그것도 사실 한두 번이 끝이거든?
그치.
그러면 또 일이 고파져. 목이 말라.
음. 어. 그러니까 너도 되게 열정이 대단한 거지. 우리 그 우리 얘기하다 보면 비슷한 게 그거잖아.
음, 맞아.
어.
음, 냄새.
너무 맛있겠지?
기가 막히는데?
어. 자, 됐습니다. 자, 은큼이들 음식이 완성. 뭐 고기하고 감바스하고 소라 하나씩 여기다 넣어서 한 번에 탁 먹으면 돼.
하나씩 하나씩 먹어? 음.
야채. 자, 오케이.
오케이. 감바스 목살 소라 삼합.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이건 처음일걸?
음.
응.
목살 감바스 소라 맛이야. 이상하게 브로콜리 향도 안 나네.
야, 봐봐.
맛있어.
맛있어.
음, 음,
근데 중요한 게 지금 네가 본연의 맛을 먹었잖아.
음,
쌈장도 살짝 찍고 초장도 찍고 해서 같이 이렇게 새콤달콤이 융합되게 해서 먹어보자.
음. 자, 쌈장, 감바스 면, 소라를 초장에 살짝 찍어서 이렇게 해서 음, 삼합으로.
응? 버섯도 하나. 어. 그렇지. 양이 중요해. 어. 삼합으로.
맛있네.
맛있지?
음, 맛있다.
응? 너무 맛있는데?
음.
새로운 걸 이렇게 해서 먹으면
와, 형.
왜?
삼합 먹지 말고 그냥 먹어봐.
그냥?
음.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지?
은큼이들 보통 음식은 자기 취향대로 먹는 게 최고예요.
<laughs>
따로따로 먹자.
형, 소라를 이렇게 해서 따로 먹어봐.
응. 응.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어. <laughs> 야.
형, 제철 소라야. 어, 너무 맛있지?
제조소라야. 향이 너무 좋다. 먹어봐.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laughs> 은, 은큼이들 따로 드세요. <laughs>
형, 그럼 이제 요즘 뭐해?
음, 셰프.
다른 거. 응.
작품 이제 얼마 전에 드라마 영화 다 끝나고 음.
그래.
지금은 유튜브 하면서 이것저것 배우고 있어.
응?
어.
형이랑 나랑 약간 <clears throat> 어떤 이, 이 일 년을 딱 보내는 주기가 좀 비슷한가 봐.
어. 왜?
나 요즘 배우고 있거든.
너 뭐 배우고 있어? 네가 나, 나 뭐 배운다고 하면 깜짝 놀랄걸?
설마 꽃?
아니.
뭐 배워?
태권도.
태권도?
어.
난 테니스.
테니스?
응.
아, 그래.
응.
난, 나는 운동을 진짜 오래 했잖아, 격투기를.
그래, 무에타이.
무에타이.
응.
나는 액션하면서 현장에서 한 번도 힘든 적이 없었어.
응. 응.
근데 실질적으로 태권도 발차기가 너무 효과적인 거야.
그치, 액션, 액션 할 때는, 음.
액션을 할 때, 어, 액션 할 때는. 왜냐면 볼 때 앵글로 너무 이쁘니까.
이게 은큼이들한테 알려드리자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제 뭐 안면이나 이런 몸통에 좀, 좀 많이 아픈 부위는 빼고는 좀 잘 안 보인다 싶으면은 실제로 해요.
음, 음, 맞아.
실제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럼,
근데 이게 진짜 실제로 때려도 카메라에는 그 액션이 진짜 같이 안 보이는 게 진짜 많아요.
음. 이제 무술팀들이 이제 액션을 할 때는 발차기 그냥 되게 가볍게, 또 손도 가볍게.
맞아, 맞아.
근데 그것들이 더 세 보이는 거야.
액팅이 있지.
액팅이.
응,
어, 내가 이제 태- 태권도 도장 우리 동네에 있는 딱 갔어.
응, 응,
갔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그러는 거야. 내가 예, 태권도 배우러, 배우러 왔습니다.
응, 응.
그 다음 멘트가 뭔지 알아? 자녀분이 몇 살이세요? <laughs> 중년이 와서 태권도를 배운다는 생각은 거의 안 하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자식이 한다고 생각을 하지. 그래서 제가 할 겁니다.
그치. 어.
이랬더니 놀래, 일단 놀래.
뭐라죠? 어.
어, 왜? 그래서 저는 이런 이런 일을 하고 제대로 배우고 싶다고 우리 관장님이 감동을 받은 거야.
어. 음. 음.
왜냐면 어린 나이도 아니고 나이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기본부터 배우고 싶다고 하니까 개인 레슨을 해주셔.
음. 음. 우와.
어, 어.
보통 이제 그런 데 가면은 체육관 가면은 단체 수업이잖아.
어, 단체, 단체 수업이야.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애들하고 섞이면 좀 이상하니까.
에이.
<laughs>
에이, 뭐 어때?
우리가 음흉, 아까 오늘, 오, 오늘 정해가지고 내가 해, 뭐.
음흉이야. <laughs> 안녕, 음흉이들. <laughs> 야, 바로 달라지네, 느낌?
<laughs> 아, 잠깐만. 뭐, 은큼이, 은큼이.
음쿵이, 음쿵.
아, 오늘 이름을 정해가지고. 아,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상을 싹 치우고, 뭐, 지포 먹으면서 얘기 좀 할까?
아, 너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응.
자, 이제 우리가 후식을 먹을 건데, 자, 지포하고 마시멜로 있어.
응.
뭐 먹을래?
난 지포.
지포?
응.
오케이. 어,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줘봐. 들고 있어봐. 이거, 이거 하기 전에, 이 우리 음식 먹고 새로운 걸 하는 거니까, 요거 가글.
응. 응. 이게 가글이야?
그냥 내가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봐.
알았어.
그냥 씹어.
씹어.
어.
삼키면 안 되고.
삼키면 안 돼.
응? 응? 아? 이게 거품이야.
<laughs> 가글 하기 어.
응. 응.
<laughs> 응.
응.
물로 한번 헹- 헹궈.
응.
너 여태까지 물 가글만 썼었지?
어. 어, 너무 신기한데?
응.
입에 딱 씹자마자 거품이 뻑뻑 올라오는데?
신기하지? 어, <laughs> 놀랬지? 내가 그래서 너한테 일부러 안 알려준 거야.
어. 근데 어?
노돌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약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
응. 응.
그래서 그냥 가볍고 휴대해서 여행 다닐 때도 좋고, 구취 냄새를 유발시키는 세균들 있잖아.
어. 응.
구십육 퍼센트가 사라져.
오.
그리고 백태 있잖아.
어.
육십오 점 사 퍼센트가 제거돼.
이름 뭐라고?
노돌. 내가 너 하나 줄게.
어, 줘, 줘봐. 야. 충치 예방, 구취 제거, 구강 청결. 노돌.
노돌. 제 거 단독 따고 있죠 지금? 네, 먹자. 자.
아이, 새로 시작하네. 아까 그 삼궁합을 이제 노돌로 싹 지운 다음에 새롭게.
<laughs> 그렇지. 어, 이게 이게 겉을 바삭하게 한 다음에 띠기처럼 겉에를 떼먹더라고.
음. 뜨기?
띠기.
뛰기가 뭐야?
그거 있잖아. 그 달고다. 그거.
형, 달고나.
아, 충청도에선 띠기라고 해.
뛰기야?
어, 띠기.
우린 뭐라 그러는지 알아?
뭐, 뭐.
울산? 똥까자.
야, 이게 지역마다 이게 다르네.
달라.
충남은 띠기야. 띠기 먹으러 가자 이랬거든.
아, 그 뛴다고?
그런 거 같아. 밑에, 밑에 뗄 때 띠기.
떼잖아. 어, 아, 그 밑에 뗄 때
그걸, 그래서 그런지 모르는데 난 어릴 때부터 나는 띠기라고 했어.
우리는 똥 까자. 탁 하잖아. 그럼 병아리 툭 떨어져.
똥 뚫어.
그 이제 누르잖아.
아, <laughs> 그렇네.
야, 근데 지역마다 다른 게 있어.
맞아, 맞아. 지역 정서가 있어.
니네 경상도에서는 얘기할 때 눈을 보고 얘기하냐?
어. 그렇지 않아?
근데 충청도는 눈을 많이 안 봐.
그러면 어딜 봐?
턱 어딘가쯤을 보면서 얘기를 해.
아, 이렇게?
어. 내가 어릴 때부터 이제 시골에 살면서 <laughs> 어르신들 대화하는 걸 보면 얘기할 때 직접적으로 이렇게 안 봐. 누가 시비 걸잖아. 내 친구랑 있어. 시비를 막 걸어. 경상도부터 갈게.
어.
저기 뭘 봐요?
아, 아저씨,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가이소.
어, 그런 느낌이야?
여기 우리는 빨리 정리 끝내는 걸 좋아해.
어, 어, 그,
막 아, 가서 가서 아닙니다. 아이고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러고 막 끝내지.
그런 거 나도 많이 본 것 같아. 그런 느낌, 경상도에서.
그치?
근데 충청도?
저기요, 아저씨, 아까부터 눈빛이 이상하네. 와 그렇게 쳐다봅니까? 어, 웃네? 아저씨,
얘 뭐라는겨? 예?
지금 얘라고 했습니까?
아유, 가요.
아저씨요.
뭐라는겨 자꾸.
아니, 좀 보고 얘기를 하세요.
<laughs>
더 열받아.
졸라 맞지?
이건가? 아까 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너랑 직접적으로 얘기해도 되는데 내 친구한테 얘기하는 게 얘 뭐라는겨?
어.
예? 아유.
없는 사람 취급해버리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 더 열받는 거야.
<laughs> 어.
이 지역 정서가 달라. 충청도 사투리는 뒷단어가 잘 안 들려. 내가 하루는 충청도 아산에 너무 길이 많이 생긴 거야. 오랜만에 가니까.
음.
그래서 가다가 할머니가 계시더라? 그런데 여기 어떻게 가야 돼요? 물어봤어. 초행길이라.
음.
근데 할머니가 경상도는 어떻게 봐봐? 경상도야? 저기요, 여기 어떻게 가야 돼요? 너 창문 열고 물어봤어.
응. 저, 저, 모퉁이 보이시죠? 저거 옷장으로 끼가 꺾어 들어가면은 횟집 하나 보이거든요? 그 횟집에서 정면을 보면 왼쪽에 바로 있습니다. 좋아하세요?
너무 친절하다. 충청도요?
아저씨, 인국 횟집 가려는데 왜 갑니까?
거긴 왜 가는데?
아니, 이따가 친구들 만나기로 해가지고 왜 갑니까?
예? 몰라.
그럼 왜 물어봤어?
그래, 이러니까 환장하는 거야. 나는 가야 되는데 왜 물어보니? 거기, 거기 왜 가니?
<laughs>
거기를 왜 가니?
얼마나 정이 넘치는 거야. <laughs>
자, 야, 봐봐. 경상도 택시를 탔어.
음, 음, 음.
네가 택시기사야. 내가 탔어. 그럼 처음 하는
네, 어디 가십니까?
예, 어디 어디 가주세요. 이거, 이게 정석이잖아.
끝!
끝이지?
대화 거의 없잖아.
어, 나는 심지어 어떤 일도 있었냐면 나도 너무 피곤한 상태였어.
음,
서울에서 그때 내가 댄서 생활할 때 온양을 내려가가지고 택시를 탔는데 내가 탄 다음에 내가 뭐 전화를 했나 뭘 했나 하고 있는데 차는 출발했어.
음, 음.
정신 차려보니까 어. 어딘 가고 있어. 아저씨 어디 가세요? 어디 가는데?
그래서 뭘 했어?
야, 어디 어디 아파트요? 그래요. 유턴해서 가는 거야.
근데 그게 이상하지 않아? <laughs> 익숙해.
익숙하잖아. 음.
어.
맞아, 맞아.
<laughs> 맛있다. <clears throat> 쥐포 맛있네.
음.
너 이번 앨범 나오는 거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
앨범 나오는 거 이번에 타이틀을 두 개로 가는데, 타이틀 하나는 꽤 오래전부터 내가 가지고 있던 곡이었어.
응. 응. 어. 그러니까 이게 아까운 곡.
너무 좋아서 플립이라는 작곡가한테 야, 이거 내가 쓸 테니까 너 이거 어디 저기 하지 마라.
어. 어. 어.
이러다가 이번에 이제 앨범을 준비하면서 그거를 이제 진행하게 됐지.
야, 그래도 너는 착한 거야.
왜?
옛날에는 그렇게 묶어놓고 안 쓰는 경우도 있어.
음.
<laughs> 그래서 너는 의리가 있네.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있지.
아, 그래.
음.
노래 장르는 뭐야, 그럼?
장르는 약간 알앤비야. 좀 딥해. 내가 너무 좋아하는 장르야.
어.
음.
가사가 나왔어?
가사는 안 나왔어. 지금 가사는 지금 정리하고 있고.
그럼 멜로디만 살짝 한번 해봐.
오케이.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최초 공개네? 음셰프에서?
그렇게 될 수도 있지.
맞잖아.
음.
우리가 나가면 최초 공개가 되잖아. 오케이.
I just wanna love you, love you so I love and love, love and I. 약간 이런 멜로디.
어, 좋은데?
음.
야, 한 번에 외워져, 그냥. I just wanna know you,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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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어, 너무 좋은데? 어.
이거랑 이제 two 타이틀로 갈 거라서 어, 또 하나는 좀 서정적인 멜로디 라인에 좀 더 락적인 밴드 사운드를 살짝 지금 편곡 중이긴 한데 그런 식으로 지금 구상을 하고 있어.
어. 두 개로? 어. 응. 어, 어, 어. 그, 그, 그것도 멜로디가 있어, 지금?
멜로디 있어.
해봐. 뭐.
가사는 없어서 살짝만 하면은 <clears throat> I just want your love before and I love you gonna love and I love to love, I love you girl.
어.
약간 요런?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
음.
야, 약간 이거 락적인데, 느낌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어.
요즘 이제 팝에서 그런 느낌 괜찮은 거야 지금 이런 상황이?
괜찮아, 괜찮아. 어.
음.
사, 살짝만 지금 먹어야 돼.
아무튼 그래서 준비 그렇게 준비 중이야.
야, 아니, 나는 개인적인 취향을 얘기해도 돼?
어.
난 첫 번째 게 훨씬 좋아.
첫 번째로 부른 거? 우와!
맛있지? 너무 맛있지? <laughs> 맛있지?
와.
어?
와, 이게 장난 아니다.
어.
나 마시멜로 이렇게 그러니까 즉흥으로 이렇게 구워서 먹은 건 처음이야.
아, 그래?
어. 야, 이거
나 맛있지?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뜬 기분인데?
그래. 야, 진짜 음식 와서 진짜 대접 많이 받고 가네. 새로운 음식들 많이 먹고.
야,
내가 그 반지점프 가가지고는 대접을 받고 왔거든요. 슬리퍼 던지고 난리 났었습니다, 듣게.
먹어봐.
얘기를 듣지도 않네.
너무 맛있어.
먹어봐, 진짜로.
먹어봐. 한 입에 다 넣어. 먹어봐.
먹어봐. 내가 빈말이 아니라니까.
야, 장난 아니지. 와, 눈이, 눈이 이렇게 번뜩 떠지는 맛이네?
너무 맛있지?
음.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다.
또 해줄게.
아, 살쪄.
마지막으로 이거 먹을 때 은큼이들한테 한마디 해줘.
시즌 원에 이어서 시즌 투 이렇게 이어간 거 너무 축하드리고, 그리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문석이 형 더욱더 더 잘 됐으면 좋겠고, 뭐 저도 잘 됐으면 좋겠고, 오늘 딱 이제 은큼이들, 예, 구독자 애칭이 딱 정해져서, 그리고 형도 너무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고.
음. 음. 어. 어, 맞아.
원래 처음에 뭐였다고?
어. 음, 아. 아, 어감이 너무 안 좋잖아. 음, 아. 기운이 쭉쭉 빠져.
그렇게 인사해봐. 자, 오프닝이다, 시작.
어? 안녕하세요. 음, 아.
네, 아무튼 이제 은큼이라는 애칭이 다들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아, 저도 너무 뿌듯하고.
여기 나와준 잉구기 너무 고맙고, 어쨌든 칠월에 있을 팬미팅, 그 다음에 유월에 나올 앨범 어, 많은 기대할 거고, 간주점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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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저희 우정 변치 않고 또 파이팅 있게 우리 열심히 사는 어, 모습 많이 보여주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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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프. 노도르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 서인국 유튜브에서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노돌.
<laughs>
음, 노돌.